강아지 학대범 유니크룡은 대한민국에서 활동했던 유튜버 출신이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본명은 조예령으로 유니크룡이라는 예명은 유니크와 본명인 예령을 합쳐놓은 것이라고 한다. 자칭 뷰티 브이로그 유튜버인 그녀의 대표적인 콘텐츠는 메이크업, 화장품 리뷰, 먹방, 네일아트 등을 위주로 브이로그 형식으로 촬영해 활동하고 있으며, 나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잘 모르겠지만 유니크룡이 유명세를 타게 된 계기는 남자친구와 함께 나온 일상 브이로그 영상 때문이라고 한다. 어... 딱히 궁금하지 않으니 넘어가자. 리치무드라는 빅 사이즈 쇼핑몰 모델로 활동했었다. 본인 피셜 하체보다는 상체가 슬림한 체형이며 골반 및 힙이 큰 체형이라고 한다. 평소 패션을 보면 유니크한 의류나 다소 난해한 패션 아이템을 매치해 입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더 알아보고 싶었으나 모종의 사건으로 유튜브 채널이 없어져 버렸다. 여튼 유니크룡은 호캉스 브이로그, 맥모닝 먹방, 일상 브이로그 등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유니크룡이 구루병에 걸린 반려견을 방치하는 것 같다는 의혹이 제기된 글이 올라왔다. 참고로 구루병이란 비타민, 칼슘 등 영양분이 부족할 경우 발생하는 질병으로 뼈와 근육에 이상이 생겨 다리가 휘어 심해질 경우 제대로 걸을 수조차 없다고 한다. 하지만 부족한 영양분을 채워주고 약을 먹이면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치료가 가능하며 수술로도 치료가 가능하다고 한다. 그런데 유니크룡의 경우 초기부터 자신의 반려견이 구루병에 걸린 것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제대로 된 치료는커녕 육, 칠 년이 넘도록 강아지를 방치했으며 집안 어느 곳에서도 흔하디 흔한 강아지 매트나 유모차 같은 것은 찾아볼 수도 없었다. 당연히 침대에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지 않았고 반려견은 지속적으로 피부가 자극을 받아 까맣게 굳은 살이 생겨 있었다. 참고로 유니크룡은 구루병에 걸린 자신의 반려견에게 손 달라고 손을 내밀더니 안 주니까 못돼 처먹었어라고 막말을 하기도 했으며 반려견이 엎드려 있었는데 구루병으로 인해 꺾여있는 반려견의 발을 보면서 유니크룡은 리리가 세배한다고 쪼개며 영상을 올렸다고 한다. 해당 사건이 커지기 전 라이브 방송에서 강아지 앞다리가 다친 건가요? 라는 시청자 질문에 유니크룡은 이렇게 답했다. 구루병이 진행되어 병원에 데려갔더니 수의사가 구루병은 따로 가능한 게 없어 이대로 커야 한다 라고. 누가 봐도 구라 가득한 답변에 사람들은 구루병부터 시작해 강아지 발톱 같은 기본적인 관리도 안 되어 있다며 댓글을 달았지만 유니크룡은 이를 무시한 채 묵묵히 영상을 업로드했고 결국 인터넷 커뮤니티까지 강아지 학대 의혹이 제기된 것이다. 이 같은 강아지 학대 논란이 불거지자 결국 유니크룡은 변명 가득한 해명을 하기 시작했다. 저희 가족이 처음 리리를 데리고 온 후 다리에 이상이 보여 바로 병원 진료를 받았다. 리리가 스스로 보행하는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으며 보조기구의 도움을 받는 것조차 리리에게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의사 선생님 말씀에 사용하지 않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얼탱이 없는 해명문에 여러 의문을 제기하며 논란은 더욱 커져갔는데 그중에는 현직 수의사도 있었다고 한다. 수의사 A씨는 자신이 직접 차트를 못 봤으니 섣불리 단정짓지 않겠으나 대신 병원에 연락해서 엑스레이 사진이랑 그동안 진료 기록을 보여달라고 요구했으며 무슨 치료를 받았는지 상세히 설명해주면 안 되겠냐고 부탁했으나 이 댓글은 얼마 지나지 않아 누군가에 의해 삭제되었다.
그렇게 염색부터 네일아트까지 본인 꾸미는 데에는 아낌없이 펑펑 돈을 쓰던 그녀는 가족처럼 생각한다는 반려견의 병은 방치하고 신경조차 쓰지 않고 있었고, 이런 이중적인 모습에 충격을 받은 사람들의 비난은 더욱 거세졌다고 한다. 이에 빡쳐버린 유니크룡은 해명문을 삭제해버리고 인스타부터 유튜브까지 모든 영상의 댓글창을 닫은 후 잠적해버렸는데, 그로부터 삼 주 뒤 꽤 쓸만한 변명거리를 찾았는지 자신의 반려견에 대한 사과 영상을 업로드했다. 대충 살펴보자면 거실에 매트를 깔아주고 싶었는데 집안에 큰 가구가 많아서 못했다. 병원에 가서 치료받는 장면은 굳이 촬영에 노출시키고 싶지 않아 안 찍었다. 전문적으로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치료나 방법은 모두 시도했다 등 변명 가득한 입장문이었다. 참고로 이 사건이 커지기 전 인스타에서 다리가 아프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수의사가 구루병은 따로 가능한 게 없어 이대로 커야 한다라고 말하더니 사건이 커지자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치료나 방법은 모두 시도했다라는 게 너무 괘씸했다. 본인 꾸미는데 쓸 돈은 있으면서 강아지 케어할 돈은 없는 유니크룡과 그 와중에 주인이라고 꼬리 흔들면서 오는 불쌍한 반려견을 보니 문득 강형욱이 생각난다. 솔직히 내가 강형욱이었으면 바로 빠따 들고 쫓아 이상이다.